안녕하세요. 주중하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허벌라이프 다이어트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질문들 중에 또 한 가지를 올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제 6월 6일 일주일 뒤면 저희 코치님들과 또 멤버님들과 같이 함께 바디 프로필, 단체 바디 프로필을 찍기로 했는데요. 이 막바지에 이어서 이제 우리 멤버님들이 하시는 질문입니다. 허벌라이프 기본 제품은 다 사용하고 계시죠? 그런데 이 기본 제품에다가 추가적으로 제품을 선택할 때 프롤레사 듀오를 먹는 것이 좋을까요? 나이트웍스를 먹는 것이 좋을까요? 물론 두 가지 다 먹게 된다면 너무나 좋겠죠. 하지만 그 둘 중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과연 어떤 것을 먹는 것이 좋을까요? 프롤레사 듀오, 나이트웍스, 여러분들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그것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이 두 가지 제품, 프롤레사 듀오와 나이트웍스입니다. 둘 다 이 제품은 한 달분입니다. 프롤레사 듀오는 요거 한 통이 한 달분이고요. 나이트웍스는 이렇게 박스를 열면 두 통이 들어있는데요. 이 두 통이 한 달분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허벌라이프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허브티, 쉐이크, 또 알로에겔 여러 가지 제품으로 다이어트를 하시는데, 이러한 기본 제품 외에 좀 더 빠른 감량, 좀 더 효과적인 감량을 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제품, 이 두 제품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이어트의 빠른 효과를 보고 싶다, 난 다이어트에 좀 더 멋진 결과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이 제품을 선택할 때 저의 기준, 저의 개인적인 기준은 이렇습니다. 이 사람이 왜 다이어트를 실패하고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 먼저 원인을 따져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 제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저의 다이어트 실패 경험 중에 가장 1순위는 바로 포만감. 포만감이 부족해서 배고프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실패한 경험이 많습니다. 결국 허벌라이프 쉐이크를 먹다가 너무 배가 고파서 다른 음식을 많이 먹게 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럴 때 적당히 먹어야 되는데 너무 많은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결국 체중 감량에 실패하는 경험을 제가 허벌라이프 다이어트 할 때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허벌라이프 다이어트 할 때 배가 고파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두말할 필요 없이 바로 이 친구, 프롤레사 듀오라는 이 친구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CLA 공액리놀렌산, 과체중인 성인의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음, 포뮬러 1에 타서 드세요 라고 나와 있지만 단순히 공액리놀렌산이라는 이 성분 하나만으로 추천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이 제품을 쉐이크와 함께 섭취했을 경우에 내가 배고픔을 강력하게 막아줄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을 선호하기도 하지만, 식욕을 억제하는 것이 아닌 자연스럽게 내가 다른 것을 먹고 싶지 않게, 약물의 힘이 아닌 내추럴하게 우리 몸에서 다른 식품을 먹지 않아도 잘 버틸 수 있게끔, 또 그러면서 동시에 체지방 감소를 해줄 수 있는 이렇게 허벌라이프 제품에 체지방이라는 단어를 떡하니 써놓은 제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꼭 프롤레사 듀오만 먹어야 되느냐? 저는 또 그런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떤 고객님들에게는 제가 프롤레사 듀오보다는 나이트웍스를 먼저 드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대체적으로 이런 분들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는데 다이어트를 하면 컨디션이 심하게 떨어지는 분들이 많아요. 잠을 깊게 못 자고 숙면을 취하지 못하고 피곤함을 굉장히 호소하고 활력이 줄어들고 에너지 밸런스가 떨어지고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은 그닥 허벌라이프 다이어트 하면서 단백질 쉐이크를 먹었을 때 포만감이 있다고 생각하고 다른 음식 그렇게 많이 드시지는 않는데 빨리 다이어트가 안 되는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에게는 오히려 나이트웍스를 저는 권유드리고 싶거든요. 자, 나이트웍스의 개발 배경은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만든 다이어트 보조제는 아닙니다. 루이스 이그나로 박사님께서 허벌라이프와 공동 개발한 제품인데 이 제품은 비타민 C, E 엽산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우리 몸 안에서 산화질소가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푹 잘 수 있게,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또 운동 전에 혈액순환이 원활할 수 있게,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혈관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혈관 건강 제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시트룰린이라든지 L-아르기닌 같은 아미노산이 우리 몸 안에 들어갔을 때 하는 역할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제품이 놀라운 것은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살 빼기 위해서 만든 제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알아서 허벌라이프 코치들이 매일 밤 챙겨 먹는, 알아서 허벌라이프 제품을 사랑하는 멤버님들이 알아서 재주문을 꾸준히 해먹는, 왜? 먹어보면 효과가 있으니까, 확실히 효과가 좋으니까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 할 정도로 나이트웍스 매니아들은 국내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둘 중에 하나만을 선택해야만 한다, 듀오를 선택하는 것이 나을까, 나이트웍스를 선택해야 되는 것이 나을까라고 했었을 때 결론적으로 말하면 포만감, 즉 배고픔 때문에 가장 다이어트가 힘들다, 그럼 듀오 쪽으로 가시는 거고, 나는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컨디션이 떨어진다, 힘들다, 손발이 차다, 어지러움을 느낀다, 활력이 떨어진다, 숙면을 취하지 못한다, 피곤하다, 이런 분들은 나이트웍스 쪽으로 가시는 게 맞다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조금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다. 물론 저는 둘 다 제품 사용하고 있지만 둘 다 드시는 것이 좋지만, 만약에 둘 중 꼭 하나만 선택을 해야 한다면 어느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라고 고민이 된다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인지 이쪽인지 제 말을 들어보시고 선택하시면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만약에 허벌라이프 제품을 꾸준히 드시면서 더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빨리 영상으로 찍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이 굉장히 덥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널리 공유해 주십시오. 설득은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